동구 밖에 나가서 쌀이문 바깥에 나가서 그 자식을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음을 보는 거예요. 자, 우리가 교회를 나온 줄 알았는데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내가 이 자리에 나온 줄 알았는데 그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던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내가 이 설교를 듣는 자체가 하나님을 나를 사랑한다, 그 하나님은 나와 함께한다. 그래, 내가 엉망이로, 내가 엉망진창으로 수없이 죄를 짓고 수없는 인생의 구렁텅이에서 시궁창에서 살았다고 할지라도 세상 사람은 우리를 향하여 야유를 부리고 정말 세상에서 저것도 인간이라고, 저런 쓰레기도 인간이라고, 저것들도 교회 나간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죄인이라고 찾아오기만 하면 우리 주님의 놀라운 팔은 우주보다 더 큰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은 무한대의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거리가 뭔데? 이거는 거리와 상관없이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돌이킬 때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회복하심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측은히 여겼다. 성경을 띄워 측은히 여겼단 말은 여러분 아버지가 그 자식을 딱 보는 순간 안타깝고 불쌍히 여겼다는 마음. 자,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고요, 예수 앞에 나오면 우리 하나님은 아낌없이 우리에게 부어주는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기서 아들을 보는 순간 측은히 여겼다는 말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과 사랑이 묻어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탕자 비유의 가장 팩트는 뭐냐면 하나님의 무조건 사랑은 무한대. 하나님의 사랑은 힘이 있어. 어떤 죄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걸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 사실을 알 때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과거를 묻고 과거에 얽매이지도 않습니다. 잘 살았느냐 못 살았느냐 거기에 끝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회개가 뭐예요? 회개? 회개는 후회가 아닙니다. 회개는 죄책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다시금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회개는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고 그 하나님과 함께 한 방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하고 주님과 가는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세상이 좋아서 하나님을 떠났던 탕자, 세상 일이 좋아서 교회의 출입을 멈췄던 탕자, 아버지는 손꼽아 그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이 놀라운 마음은 우리 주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이 영혼 살리는 일에, 그 한 영혼 구원하는 일에 여러분과 내가 쓰임 받아봄이 어떨런지요. 우리 힘만 가지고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내일부터 우리 한번 일어나 2주 동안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 기도 때문에 여러분과 나의 기도가 응답되어 여러분의 간증으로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복 있는 여러분과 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